안녕하세요. 열매국어의 이세린 조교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둔촌고 내신의 특징과 그에 따른 공부 방법을 문학, 비문학, 문법으로 나누어 설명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문학은 문제를 푸는 스킬보다는 개념이 중요한 부분입니다. 시어에 내재된 의미나 서술적 특징, 주제와 관련된 시어 등의 내용이 자주 출제되기 때문에 자습서를 참고하여 공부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, 문학입니다. 고득점을 목표로 한다면 수업을 잘 듣는 것이 필수적인 파트입니다. 어, 개념과 함께 설명해 주시는 예시를 잘 필기해놨다가 시험 공부에 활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세 번째, 독서입니다. 어, 모의고사처럼 복잡한 추론이 필요한 문제는 잘 출제되지 않으며 본문에 제시된 제재의 개념과 개념을 찾아 쓰거나 그것들 사이의 관계를 파악하는 내용이 자주 출제되므로 범위 내의 지문을 여러 번 읽고 시험에 임하면 큰 어려움이, 큰, 큰 어려움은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감사합니다.